동생 회사 앞. 준우야, 너 지금 그 말이 진짜야? 수영이가 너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랬다고?
누나, 내가 진짜 수영이한테 목숨 걸고 비밀 지키겠다고 했는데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연락한 거야. 수영이한테는 내가 얘기했다고 하면 안 된다.
지금 그게 중요해?
그거부터 약속해. 안 그러면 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누나한테.
알겠어, 약속할게. 절대 말 안 할게.
알았어. 아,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되나. 누나, 사실 수영이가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한 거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
뭐라고? 수영이가 왜? 나 모르게 뭐 어디 투자라도 했대니? 혹시 주식이나 코인 뭐 그런 거라도 한 거야?
그런 거라면 나도 아예 돈 빌려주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이거 봐.
이게 뭐야? 12만 원, 24만 원, 6만 원, 2만 7천 원.
이건 내가 뭐 수영이한테 받으려고 따로 정리해둔 건 아니고 언젠가부터 하도 이상해서 뭘 좀 남겨놔야겠다 싶더라고. 누나가 봐도 이상하지.
이게 도대체 이런 돈을 왜 빌려달라는 거지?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이런 거면 차라리 남자놈이 무슨 사고라도 쳤나? 아니면 집에 뭐 큰일 있나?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을 거야. 근데 이건 좀 이상하고 무엇보다 내가 볼 땐 수영이가 좀 이상하고.
뭐라면서 돈 빌려달랬는데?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처음 빌려간 액수가 2만 원이었어. 직원이랑 갈비탕을 먹으러 왔는데 현금도 없고 카드도 막혔다면서 급하게 좀 보내달라고 하더라고.
2만 원?
그때도 좀 이상했는데 그 후로도 계속 말도 안 되는 액수를 빌려달라는 거야. 돈이 없다면서.
준우야, 너도 알다시피 그럴 리가 없잖아, 수영이.
알지, 누나. 내가 너무 늦게 말한 게 아닌가 싶어. 아무래도 재수 씨랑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누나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연락한 거야.
얘 지금 전화 안 받는데? 어디 있는지 알아? 회사엔 반차 섰다고 하던데 올케한테 연락했더니 회사 갔다고 하고.
누나, 저번에 수영이 승진 반납한 거 알지?
뭐? 승진을 반납해? 그게 말이 돼?
그것도 몰랐어? 준우가 확실히 말은 안 하는데 대충 눈치로는 아무래도 재수 씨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 같아.
올케가? 우리 올케 성격이 좀 세긴 하지만 그렇다고 자기 남편 승진을.
센 정도가 아니야, 누나. 어른들 앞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수영이 예전부터 재수 씨한테 너무 심할 정도로 꽉 잡혀 살아. 결혼하고는 우리도 못 만나게 하더라고. 그래서 친구들은 웬만큼 다 알고 있어. 좀 진지하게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누나.
안 그래도 처남 낯빛도 어디 아픈 사람처럼 어둡고 생기도 사라지고 해서 당신한테 알아보라고 할 참이었는데 진짜 큰일 난 거 아니야? 당신도 알잖아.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보험금 받은 거 절반 뚝 떼서 수영이 준 거. 5억 고스란히 주지 않았어? 세금도 다 당신이 내고 그냥 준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그거 준 지 1년도 안 됐는데 근데 준호한테 돈을... 야금야금 빌린 돈이 액수가 꽤 되더라고. 처남댁은 뭐래? 얘기는 해봤어? 혹시 올케 몰래 빌린 돈이면 괜히 수영이 곤란해질까봐 일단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연락이 안 돼. 돈도 돈이지만 준우가 한 얘기도 마음에 너무 걸리고. 내가 또 하는 말이지만 처남댁은 아무래도 느낌이 별로야. 볼 때마다 사람이 아니라 뱀 같아. 눈빛도 사악하고 뭔가 더러운 냄새가 난달까. 나도 수영이가 데리고 왔을 때부터 올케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도 어떡해. 둘이 좋아 죽겠다는데. 당신 몇 년 전에 그 사건 알지? 지남편 가스라이팅하고 물에 빠진 사고로 위장했던 그 아주 시끌시끌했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까진. 어우, 진짜 생각도 하기 싫어. 진짜 그런 거면 어떡하지, 여보? 수영이 빨리 연락해야 되는데 어떡하면 좋을까? 당신이 좀 알아보면 안 돼? 나도 알아보긴 할 텐데. 그보다 내 동기들 중에 얼마 전에 경찰 그만두고 사설업체 차린 놈 있어. 일단 걔한테 좀 부탁해봐야겠다. 어, 그래, 지찬 씨. 지찬 씨가 있었지? 당장 연락해봐, 빨리. 여보, 카톡 온 거 같은데? 어, 수영이다. 전화 통화하기 곤란하니까 내일 만나자는데? 다음 날. 수영아, 누나 아무것도 안 따져 물을 테니까 어떻게 된 일인지 그것만 얘기해줘, 응?
누나, 그것보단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빌려줄 순 있지. 근데 누나가 궁금해서 그래. 너 왜 돈이 없어?
몇 번 말했잖아.
지아가 돈 관리 다 하고 난 필요한 것만 받아서 쓰는데 내가 좀 돈을 헤프게 써서.
말도 안 돼. 내가 널 아는데 커피 한 잔도 돈 아까워서 못 사 먹는 앤데 네가 무슨 돈을 헤프겠어? 아무것도 안 묻는다며. 알았어. 미안해. 계속 얘기해봐. 하여간 내가 경제관념이 없어서 그런가 용돈을 받아도 돈이 매번 모자라고 지아한테 용돈 올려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수영아, 누나가 아무것도 안 묻겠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너한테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누나가 알아야 되는 거는 알지? 이제 엄마도 안 계시고 너랑 나 둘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누나한텐 매형이 있고 나한텐 지아가 있잖아. 그래, 네 말 맞아. 그런데 그래도 혹시나 부부 사이에 무슨 일이 있다면 너 혼자 힘들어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누나, 나 배고픈데 밥 좀 사주고 갈 수 있어? 배고파? 알았어. 뭐 먹을까? 어제 저녁엔 뭐 먹었어? 라면. 뭐? 인스턴트 밀가루 입에도 안 대던 애가 너 라면 안 좋아하잖아. 그냥 라면이 제일 싸서 사 먹었어. 저녁에 너 퇴근하면 올케가 밥 안 차려줘? 라면 안 떨어지게 사놔. 수영아, 아무래도 내가... 아, 아니다. 알겠어. 오늘은 고기 먹자. 누나가 고기 사줄게, 응? 일주일 후, 동생 집.
주말 아침에 연락도 없이 무슨 일이시래? 수영아, 누나한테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얘기 안 했어? 촌스러우시다, 진짜.
누나한테 얘기했어.
근데 누님은 못 들으셨나 본데? 다시 한번 얘기해주든가, 알아들으실 때까지.
올케, 나한테 직접 얘기해. 왜 괜히 애를 잡어?
애요?
<laughs> 제가 언제 애를 잡았어요?
형님이 동생을 아직도 그렇게 애 취급하니까 형님 동생이 아직도 저 모양으로 자기 주관 하나 없이 저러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아침부터 라면을 먹어?
지가 좋아서 먹는 걸 왜 저한테 그러세요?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
형님, 왜 이러세요? 남의 살림을 지금 뭐 감시하러 왔어요?
반찬 해온 거 넣으려고 냉장고 잠깐 열어본 거야. 근데 술밖에 없길래 한마디 한 게 그렇게 나올 일이네?
아, 진짜 누가 시자 들어간 사람 아니랄까봐. 볼일 다 봤으면 얼른 가세요. 저 나가봐야 돼서요.
나가봐 그럼. 나 수영이랑 얘기 좀 하고 갈 테니까.
저 없이 두 남매가 무슨 작당 모의를 하려고? 아, 빨리 얘기해요 그럼. 나 있는 데서.
좋아. 그럼 올케가 나랑 얘기하자. 수영이한테 들으니까 통장 관리 올케가 다 한다며? 누나 이러지 마.
별 얘기를 다 했어? 수영이 너 나랑 결혼을 한 건 맞니? 왜 집안 사정을 죄다 누나한테 까발려?
이건 뭐니? 카드 연체료에 전기, 수도, 가스요금 이거 다 제때 안 낸 거야?
뭔 상관이세요? 따지고 싶으면 형님 동생한테 따지세요. 생활비만 넉넉히 가져다주면 이런 게 밀리겠냐고요.
정말 미안한데 올케. 카드 내역서 좀 보자. 안 되면 통장 내역서라도.
제정신이세요, 형님? 뭘 보자고요? 아, 어이가 없다, 진짜. 다짜고짜 남의 집 쳐들어와서는 뭐 통장 내역서? 왜? 니네 엄마 보험금 내가 어떻게 했을까봐 그래? 설사 내가 다 꿀꺽했다 치자. 그걸 내가 너한테 보고해야 될 이유가 있냐고. 아, 진짜 짜증나게.
어? 너 지금 뭐 한 거야?
꼬라지가 아주 좋네. 라면 면발 뒤집어 쓴 기분이 어때요? 오늘 아침 불청객이 방문해서 내 기분이 딱 그렇거든요. 오물 뒤집어 쓴 느낌. 그래서 좀 느껴보시라고. 왜? 마음에 안 들어? 내 기분이 딱 그거라니까?
너 미쳤구나. 수영이한테도 이래? 내 동생한테도 너 이런 식이냐고?
형님, 오는 대로 가는 게 세상 이치잖아. 난 내가 받은 만큼만 해요. 당신 동생이 이런 대접 받을 짓 하면 그런 대접하는 거지. 왜 뭐가 문제야?
누나, 이러지 말고 그냥 가. 빨리 가. 제발 부탁이야. 어? 이 꼴을 당하고 나더러 그냥 가라고?
차수영, 네가 알아서 해라. 나 열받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너 알지?
누나, 제발 나 좀 살려주라. 어? 오늘은 그냥 가.
틀렸어, 차수영. 오늘은이라니? 살려달라니? 다시 해봐.
지아야, 그래도 누난데.
나랑 계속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
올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긴요. 그 집에서 제대로 못 받은 가정교육 시키는 거지.
뭐야? 수영이, 너 당장 일어나. 누나랑 같이 가자.
웃기시네, 진짜. 네 동생 나니까 데리고 살지. 저런 등신 같은 놈을. 사람 만든 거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뭐, 데리고 가? 어디 데리고 가봐. 네 동생한테 갈 건지 물어보라고.
수영아, 너 어떡할 거야? 누나, 얼른 가. 제발 그냥 가.
들었으면 이제 그만 나가주시죠.
오늘은 이대로 가겠지만, 박지야, 너. 내가 반드시 내 동생 살리러 온다. 두고 봐. 몇 시간 후. 일단 통화 목록 뽑아봤는데 수영이 사회생활 심각하네. 통화 목록에 박지아밖에 없어. 그것도 이거 보여? 전화하는 시간이 항상 똑같아. 이건 완전 조련당한 거지. 우리 전화 안 받고 연락 안 되고 했던 건 왜 그런 걸까? 차단한 거지. 아예 다른 사람 연락처들을 다 차단해버린 거야. 혹시라도 처남이 무슨 말이라도 할까봐 그런 거 아닐까? 아, 여보 어떡해. 우리 수영이, 내 동생 어떡하지? 침착해요, 재수씨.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덤벼야 돼. 득달같이 달려들었다가는 아까처럼 라면 국물이나 뒤집어 쓴다고. 그런 사람들은 제정신으로 대하면 안 돼요. 그게 먹던 라면이었으니 망정이지. 어우, 생각만 해도 어지럽다. 수영이 빨리 데리고 나와야 돼. 지금 숨만 쉬고 있지. 거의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라고. 내가 지금까지 알아본 바로는 증거만 잘 수집하면 바로 이혼 가능해. 그 여자 인생이 그냥 엉망진창이더라니까. 수영이 데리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은 그것뿐인 거 당신도 알지? 뭐든 할 거야. 수영이 저러다 큰일 날 것 같아, 여보. 우리 뭐든지 하자. 내 동생 그 지옥에서 데리고 나오자고. 며칠 후 라면 가게. 지찬 씨, 지금 이게 맞아요? 불륜 증거들 잡는다면서요. 근데 올케 전현 라면집 들어간 거잖아요. 수진 씨, 보통 라면 먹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글쎄요. 한 20분?
근데 지금 저기 수영이 부인 들어간 지 얼마나 됐습니까? 2시간쯤 됐죠? 그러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제 시작인데 그건 일을 망치는 거죠. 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걸 알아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수진 씨 자꾸 이러면 나 일할 때 안 데리고 다녀요. 알겠어요. 가만히 있을게요. 지찬 씨만 믿어요. 며칠 후 노래방. 이번엔 확실하겠네요. 벌건 대낮에 노래방이라니. 아, 전현 저거. 내 동생이 뼈 빠지게 일한 돈으로 저런 데서 도대체 무슨 짓거리라는 거야? 당장 들어가요, 지찬 씨. 저기 어딥니까? 노래방이죠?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거 잡으면 그게 증거가 됩니까? 노래만 하겠냐고요, 저기서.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잡았다면 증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기다리세요. 이러다 그냥 끝나는 거 아니에요? 성훈이가 괜히 저한테 이 일을 맡긴 게 아닐 겁니다. 지켜보세요, 수진 씨. 한 달 후, 동생 집. 누나, 지아가 싫어하잖아. 얼른 매영이랑 지찬이 형 데리고 나가줘. 부탁이야. 수영아, 너 솔직히 말해. 지아가 너한테 도대체 무슨 짓 하고 있는 거야? 대체 너 어떻게 산 거냐고. 아니야, 그런 거. 빨리 가, 누나. 제발 부탁이야. 나 어린애 아니잖아. 내가 알아서 할게. 지랄을 해요, 아주. 대체 무슨 수작으로 이렇게 떼거리로 몰려온 건지 어디 얘기나 들어봅시다. 개망신 당하기 싫으면 넌 짜져 있는 게 좋을 거다. 수영아, 네가 어린애라서가 아니라. 처남, 남자 대 남자로 얘기하자. 그래, 다른 건 다 안 물어볼게. 근데 이거 보고도 그러고도 처남댁이랑 살 수 있는지 그것만 처남이 판단해. 처남 똑똑한 사람이잖아. 그치? 그게 뭔데요? 수영아, 나랑 네 누나랑 한 달 넘게 다니면서 알아낸 사실들이야. 충격적일 수 있다. 맘 단단히 먹고 봐. 무슨 짓들이야? 뭘 보겠다고 이래? 당장 나가. 안 나가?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 그래라, 잘 생각했다. 경찰 불러라. 경찰 올 동안 우린 이거 볼 테니까. 수영아, 너 몰래 그년이 무슨 짓 하고 다녔는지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된다.
동영상 1. 라면집.
누가 보면 라면 지겹지도 않냐 그러겠다.
지긋지긋하지 그 인간은. 라면을 처먹이는데도 왜 살이 디룩디룩 찌나 몰라.
이리 와봐.
아우, 저리 좀 가. 나 지금 한창 삘 받았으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폐 쩍쩍 붙는 거 안 보여? 오늘 이 판 내가 다 싹쓸이다. 아싸 쓰리고 못 먹어도 고.
나도 삘 받았거든. 나 너한테 이렇게 쩍쩍 붙는 거 안 보여?
아우, 진짜. 요 판만 끝나고 하자.
그럼 이렇게.
야, 이런 게 어딨어. 내가 딸 판이었는데. 아, 이 변태 같은 놈. 저리 가. 술 냄새나.
술 냄새는 너한테도 나거든. 난 네 술 냄새가 좋더라.
아, 이러지 말라니까. 현실.
여기 라면집을 가장한 하우스 도박장. 이 여자가 매일같이 여기로 출근해서.
뭐라는 거야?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우기면 다야? 지금 네가 보고 있는 거 그게 증거거든?
아직 안 끝났어. 좀 더 지켜보는 게 신상에 해로울 거다. 동영상 2. 노래방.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지랄. 언제적 노래를 부르고 그러세요? 좀 쌈박한 거 없어?
쌈박한 거 있지? 자, 여기. 돈은 가져왔어?
다음에 줄게, 다음에.
어제 그 새끼 월급 나오는 날 아니야?
카드값으로 다 빠져나갔지. 월급 그 쥐꼬리만한 거. 아, 빨리 뒤지기나 하지. 보험금 내는 것도 아까워 죽겠는데.
그냥 보험금까지 직진으로 달려볼까? 에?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 다시 현재.
그만, 그만해. 더 못 보겠어. 처남, 괜찮아? 119라도 부를까?
아니요, 매형. 저 괜찮아요. 저 그 어느 때보다 멀쩡해요. 차수영, 너 태도 똑바로 해라. 이것들이 지금 어디서 영상을 조작해가지고 와서 나를 험지로 몰고 있는데 너 여기 넘어갈 그런 사람 아니잖아. 그치?
누나, 가자. 지금 당장은 내가 갈 데가 없으니까 누나한테 신세 좀 질게. 누나 집으로 가자. 당연하지. 여보, 얼른 차 빼와. 지찬이 형, 내 짐 좀 챙겨다 줄 수 있지? 누나랑 매영이랑 먼저 가 있을게.
야, 가긴 어딜 간다 그래? 너 내가 똑바로 하라고 했어, 안 했어?
너나 똑바로 해. 지금 내 동생 앞에 무릎 꿇고 울며불며 매달려도 모자라는데 뭐가 잘났다고 그래?
우리 일이야. 우리 두 사람 일이라고.
아니, 더는 두 사람 일 아니지. 사기 도박에 불륜, 가스라이팅. 우리 서에 다 사건 접수했어. 이제 넌 조사받고 죗값 치를 일만 남았다고.
누가 누굴 가스라이팅 했다고 그래? 그리고 그게 처벌 대상이나 되는 줄 알아? 야, 차수영, 네가 말해봐. 내가 널 뭐 어떻게 했어? 네 주둥이로 말하라고 당장!
박지야.
그래, 얘기해. 차수영, 수영아, 너 나밖에 없잖아.
아, 누나. 아까 내가 먹던 라면이 어디 남았을 텐데. 이거? 이거 찾는 거야? 이거 짜장라면 같은데?
아, 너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는 짓이긴. 이거 처먹고 기운 내라. 이 싸움 길진 않을 것 같아서 많이는 안 줬다. 찌끄레기지만 먹고 힘내라. 금방 끝내줄 테니까. 법정에서 보자.
야, 차수영, 이게 무슨 짓이야? 이러고도 네가 무사할 줄 알아? 니들 가만 안 놔둬. 불법 CCTV 설치에 사생활 침해. 내가 다 고소미 매길 거니까 두고 봐 이것들아.
한 달 후. 뭐야? 전현이 왜 왔어? 수영아, 문 열어주지 마. 절대 열지 마. 안 열어, 걱정 마. 무슨 얘기하는지 드러나 보게. 왜? 뭐하러 왔어? 할 얘기 남았어?
수영아, 나 좀 살려줘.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그 인간들이 나 때문에 지 와이프들한테 걸려서 이혼당하게 생겼다고. 나더러 위자료 다 물어대래. 안 그러면 죽이겠대.
네가 저지른 일이고 우리 사이 이미 끝났어.
수영아, 너 나한테 왜 이래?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네가 우리 수영이한테 한 짓은 어쩌고? 아직 그 재판 다 안 끝났어. 너 지금 접근금지 명령 중인 거 몰라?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서 행패야?
형님, 형님.
제발요. 형님은 그 어머님 보험금 받은 거 아직 남았죠? 수영아, 형님한테 그 돈 달라 그래. 나 살아야지. 그래야 우리가 다시 행복하게.
잘 가.
수영아, 수영아!
동네 망신시킬 일 있나? 왜 저래? 내가 전현을 당장 냅둬 누나. 왜? 너 혹시 일말의 미련이라도 남아있는 거야? 아니, 그럴 리가 없잖아. 근데 왜 그러고 있어? 당장 쫓아보내야지, 전현. 방금 경찰 신고했어. 경찰이 알아서 할 거야. 차수영, 너 이제 진짜 내 동생으로 돌아온 거야? 내가 그동안 왜 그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어, 누나. 뭐에 홀렸었나 봐. 누나랑 매형 아니었음 내가 어떻게 됐을지 나도 모르겠어. 너무 멍청하게 살았던 것 같아. 지켜보느라 힘들었지, 누나. 괜찮아. 이제라도 내 동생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괜찮아. 이 재판 빨리 끝내고 나도 다시 시작할게. 그때까지만 신세지자, 누나. 신세라니. 그런 말 하면 서운해. 너 몸도 마음도 지금보다 더 건강해지는 거 누나가 바라는 건 그거 하나니까 너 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너답게, 어? 매형이 그러는데 전현은 감방에서 최소 5년이라더라. 그거밖에 안 된대. 최소가 그렇다는 거야. 그 시간이면 너 회복하는데 충분해. 그러니까 이젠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너만 생각하자, 응? 짧지 않는 결혼 생활 동안 그년에게 가스라이팅 당한 동생은 트라우마로 한동안 힘들어했지만 지금은 꾸준한 치료 덕분에 그리고 남은 가족들의 보살핌 덕분에 차차 예전의 건강한 동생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참, 그년이 만나던 상간남들이 전부 그년을 사기 갈취로 고소했다나 봐요. 그 압박감을 못 이겨서 자기 스스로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고 합니다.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던 개차반이 지 당하는 건 무서웠나 봐요. 결국 제 동생과 관련된 사건들도 다 종결 처리됐지만 오히려 동생은 깔끔하게 잘 됐다며 치료도 운동도 더 열심히 합니다. 저도 당분간은 동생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전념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앞길엔 꽃길만 있을 거라 믿으면서요.